고전 문구예요. 랜덤 박스부터 까봐요. 이 핑크 햄토리 파우치 너무 만족해요. 라벤더색 햄스터 샤프. 이건 뭐죠? 가운데다 사진을 끼우는 건가? 디지몬. 카스 감성 낭낭한 스티커. 박명수님인 줄 알았어요. 이건 진짜 뭐지? 지대 귀여운 편지지예요. 안에 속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만나면 여기에다 편지 써드릴게요. 여행을 같이 갈 친구가 없는데 어쩌지? 만원짜리 랜덤 박스인데 알차서 진짜 만족해요. 예쁘군. 기억나시나요? 이거 초딩 때 다들 한 번씩 샀다. 인정? 필통에 넣으려고 샤프도 샀어요. 여기까지 녹음을 하고 깨달은 건데 제가 햄스터를 좋아하나 봐요. 이건 데님 필통이에요. 최신식 연필깎이 기능도 탑재하고 있답니다. 덤을 뜯어볼게요. 옛날 감성 낭낭한 스티커랑 샤프가 들어있어요. 억만금을 준다 해도 너와 바꿀 수 없어. 내가 널 무지 좋아하니까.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돈부채 받고 대박나세요. 그럼 안녕.